샬롬, 주 안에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수 있는 말씀은 요한 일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목은 서로 사랑, 계명은 복음이요 축복입니다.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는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잖아요. 성경을 요약하면 사랑입니다. 성경의 주제가 예수님이시잖아요. 어, 성경의 중심 요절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언제 사랑하셨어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사랑에 감격해서 살아가게 돼요. 그 사랑이 너무나 위대하고 큰 것이기 때문에 갚을 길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랑에 멍에를 지고 사랑의 포로가 되어서 사는 거죠. 사도 바울의 삶을 봐도 그렇습니다. 어, 그가 고백하는 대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나는 살인자다. 그런 자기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다. 만나 주셨다. 제자로 부르시고 사도로 부르셨다. 이것이 그에게 갚을 수 없는 빚이 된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러잖아요. 사랑이 자꾸 푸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은혜 속에서 그가 평생의 복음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뭐냐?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거죠. 세상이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뭘 요구하느냐? 사랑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 예수 믿느냐? 그렇다면 당신 안에 사랑이 있느냐? 가장 우선적으로 점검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사랑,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요. 생명이 있고 없음에 중요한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존재의 근거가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나타내야 될 가장 중요한 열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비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뭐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충성도 하는데 사랑하십니까? 라고 들이밀면, 당신 안에 진실한 사랑이 있습니까? 라고 들이밀면 정말 부족한 게 많아요. 부끄럽죠. 하나님 앞에서 참 죄송하고, 저는 목사지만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우리 성도들 앞에 정말 죄송한 마음이 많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에는 우리가 의무적으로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써 흘러나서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아, 십일 절 말씀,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일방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서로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당신 왜 그렇게 사랑이 없어? 그러는 당신은 사랑이 있습니까? 서로 사랑의 요구만 하면 이건 심각한 문제가 돼요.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사랑하셔야 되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은 서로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입니다. 일방적으로 사랑을 요구해서도 안 되고요. 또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지치는 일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지금까지 여러 그 말씀들을 주고 계시는데, 사도 요한의 마음속에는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최종적으로 서로 사랑하라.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로 인하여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존재적인 문제가 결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십이 절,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래요. 가인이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 예배가, 제사가, 제물이 하나님께 열납이 안 되자 아벨, 동생 아벨을 시기해서 들에 나가서 돌로 쳐서 죽여버리잖아요. 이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해석이 있습니다만, 적어도 사도 요한은 그 같은 가인의 행위를 미움으로 본 거예요. 미움.
형제를 미워하는 이것이 궁극적으로 어, 살인의 동기가 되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는 아는 바라. 예수님도 말씀한 바가 있잖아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했다. 형제 라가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살인의 동기는 미움이었다. 그러면서 사랑을 강조하면서 사랑의 그 변치 않는 완전한 모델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계십니다. 이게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랑은 어디에서 왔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의 샘플이요 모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사랑의, 사랑을 나타내 주셨느냐. 아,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십자가 져 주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거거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네가 예수님을 정말 믿느냐? 네 속에 예수님이 있느냐? 너도 당연히 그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성경은 우리를 도전합니다. 네 안에 정말 예수님의 흔적이 있고 생명이 있느냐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증명이 될 수 있어야 되는가? 그것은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목숨을 버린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laughs> 그것이 사랑의 바로메타예요. 목숨까지 버려라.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절대적 기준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그러긴 많이 어렵잖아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형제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어야 되고, 형제의 모든 필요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채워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뭔가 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그리스도인들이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 말은 사랑한다고 그러는데 실제로 그냥 원수가 되는 경우도 많고 미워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정말 사랑과 배치되는, 말과 배치되는 그런 뭡니까? 말이 따라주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거짓 사랑이라는 거예요. 진실한 사랑은 혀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손끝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부족한 형제가 보이는데도 전혀 사랑의 행위가 없다면 어떻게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 진정한 사랑이 있다면 그렇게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형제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으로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외로운 자가 있으면 가서 위로하는 것으로서 사랑을 나타내야 되고, 궁핍한 자가 있으면 궁핍한 자를 도와주고 이렇게 필요를 채워주는 것으로서 사랑을 나타낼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서 형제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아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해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여러분, 오늘도 누구를 만나든지 여러분에게서 사랑이 전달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날도 추운데 말없이 그냥 커피라도 한 잔 딱 타서 여러분 주변에다가 여러분 가까운 그 직원들이나 동료들에게 이렇게 좀 베풀어 보십시오. 말없이 밝은 미소로. 또 누구를 만나든지 뭐 말로 하는 거 돈 안 드는 거잖아요. 어, 밝은 모습으로 좀 축복하고 격려하고 또 위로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분명히 사랑이 흘러갈 것입니다. 이게 의무감으로가 아니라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있음으로써 당연히 흘러가야 될 그런 중요한 덕목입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의 신분을 결정하는 문제이기도 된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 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에 속했느냐? 뭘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무섭잖아요.
아, 사랑이 참 미달되고 어, 사랑에 빚진 마음들이 참 많은데, 부족함이 많이 느껴지는데, 아, 내가 정말 진리에 속하지, 속한 사람이 아닌 것은 아닌가. 두렵잖아요. 단순히 사랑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의 문제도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보니까 이십사 절에 보니까 계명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사랑의 계명이죠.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여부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 성령 안에 거하는 줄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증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살면서 예배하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다 좋습니다. 그렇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장 일 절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응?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Nothing. 끝나는 거라는 거예요. 두렵죠? 우리가 점검해 봅시다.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는가? 교회를 향한 사랑이 있는가? 우리 이웃을 사랑 향한 사랑이 있는가? 남편과 아내에 대한 진실한 사랑이 있는가? 또 우리 자식들에 대해서도 역시 진실한 사랑이 있는가? 특별히 까칠한 이웃들, 마음에 안 드는 이웃들, 한번 <laughs> 박아주고 싶은 이웃들, 이웃들에 대해서 진실한 사랑을 나타낼 수가 있는가 점검해 보십시다. 그리고 여기에 미달되면 안 되겠어요. 여러분 안에 진실한 사랑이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 이웃들에게 잘 전달되어서 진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증명되는 그런 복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주제 앞에 오늘 우리가 얼마나 작아진지 모르겠습니다.
부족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그 놀라운 사랑, 독생자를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이제는 서로 사랑하고 입술뿐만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함으로 우리가 진정한 진리에 속한 자요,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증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내 주변, 나와 늘 마주치는 모든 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잔잔하게 흘려보내는 사랑의 통로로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평안하십시오. 샬롬.